성경이 말하는 기도는 내 소원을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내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듣고 그 계획과 뜻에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힘을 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족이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족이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청파동교회 소녀부 친구들을 선생님들, 선사님 그리고 목사님 모두 축복해 주세요.
주님이 주신 달란트를 주님이 허락하시는 그날 그때까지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열심으로 봉사하는 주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일하시네. 나 기도함을 멈출 수 없네. 내가 찬양할 때 하나님 영광 받네. 어떠한 순간에도 주 찬양하리. 거친 이 세상에서 가진 것 하나 없지만 주님 한 분만으로 나 충분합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이 계시니 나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일하시네. 나 기도함을 멈출 수 없네. 내가 찬양할 때 하나님 영광 받네.
어떠한 순간에도 주 찬양하리. 거친 이 세상에서 가진 것 하나 없지만 주님 한 분만으로 나 충분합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소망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이 계시니 나 기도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일하시네. 나 기도함을 멈출 수 없네. 내가 찬양할 때 하나님 영광 받네. 어떠한 순간에도 주 찬양하리.
우리 청파동교회 성도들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기도를 배우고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줄 때에 청파동교회가 기도하는 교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